괜찮아. 자연스러웠어. 빵이야, 빵이야! 너,
짠! 어때? 내가 직접 만든 빵이야.
갑자기 제빵에 재미를 붙인 애봉이. 와, 어디 한번 먹어보자.
음, 자.
에, 잘 먹겠습니다. 어, 어, 어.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셨군요.
음, 음, 이건 빵이야, 빵이라고! 먹어, 먹어!
결국 애봉이는 정식으로 제빵 학원에 다니기로 한다.
우리 빵 만들기 대결할까?
우와, 좋아요. 그럴까요?
좋았어. 안 봐줄 거라고.
네, 저도요. 두고 보라고요.
두 시간 뒤.
땡, 시간 끝. 아, 나는 예전에 제빵을 좀 배워서 그런지 아직 실력이 남아있었네. 정말 폭신폭신하고 구름 같은 느낌이 나는 카스텔라야.
잘난 척하고 그런 약해 빠진 빵으로 덤비려 하다니!
음, 뭐해?
빵 만들어.
어, 어, 정말?
걱정 마. 이번엔 정말 완벽한 빵을 만들겠어.
애봉이는 다시 한번 제대로 빵을 만들어 본다. 아유, 걱정인데.
아니야! 좋았어. 이제 굽기만 하면 돼. <laughs>
야, 빵을 만들란 말이야. 그걸 어떻게 먹어?
완성했다.
세계 최초 십칠 강 빵 강화에 성공하셨습니다. 그 후
네.
용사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다.
그리팅! 여기가 전설의 명감을 만드는 빵집인가?
썩 꺼져!
어, 제발 내게 명감을 만들어주시오.
꺼지라고!
그러나 애봉이는 포기하지 않았다. 완벽한 빵을 위한 노력은 계속된다.
이번에는 정말 기대해도 돼.
음,
음? 자, 이제 여기에 크림을 칠하고 딸기로 데코레이션을 하는 거야. 좋았어! 이게 바로 완벽한 케이크야!
이, 이게 완벽한 케이크라고?
증명해주지! <laughs> 실험 넘버원 시작!
실험 number two 시작! 음, 음, 완벽해. 됐어.
튀긴 뭐가 됐어? 빵을 만들어 놓으라고!
이제 어느 정도 빵 실력도 올라왔고 애봉이는 좋은 일을 하기로 한다.
이렇게.